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보는 오늘의 한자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이것인데요. 비교적 간단한 글자로 되어 있죠. 어떻게 읽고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될까요? 일단 이 글자는 우리가 소정으로 읽습니다. 다만 소가 장음이기 때문에 보다 정확하게 읽으려면 소정 이렇게 읽어야 하겠죠. 자, 이 단어는 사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쯤 초창기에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보니까 2018년 11월 7일에 제가 업로드를 한 적이 있네요. 지금과는 확실히 많이 다르게 영상 품질도 그렇고 설명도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이것을 살펴보자 라는 마음에 이 소정이라는 단어를 다시 한번 선택해 보았습니다. 일단 우리가 보통 소정이라고 할 때 어느 상황에서 쓰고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예문을 살펴보시고 이 뜻이 어떤 뜻이겠다라고 한번 추측을 먼저 해주십시오. 첫 번째 예문입니다. 원고가 채택되신 분들께 소정의 원고료 혹은 고료를 드립니다. 소정의 원고료, 소정의 고료라고 하면 어느 정도가 될까요? 자, 두 번째 예문입니다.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는 소정의 상품을 보내드립니다. 우리가 흔히 주변에서 많이 듣고 볼 수 있는 그런 표현 중에 하나죠. 이 소정 어떤 뜻일까요? 이미 한자를 제가 썼기 때문에 아마 작게, 소소하게, 아니면 마음을 담아서 적지만 이런 뜻으로는 해석이 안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느낌은 갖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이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일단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소정. 첫 번째 글자는 7급 배정한자 바소자입니다. 총 8획이고 이게 문호자죠. 지게 호자라고도 하는데 이 호자, 집 호자가 부수가 됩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쓰면 되고요. 중국에서는 특히 이렇게 많이 씁니다. 호자를. 그리고 일본에서는 아예 이렇게 많이 쓰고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주로 쓰고 있다. 하지만 다 같은 한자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 설문해자를 보면 조금 특별합니다.
나무를 베는, 벌목하는 소리다. 소소 이렇게 나무를 벨 때, 도끼를 찍을 때 나는 소리인가 봐요. 그래서 시경에 보면 벌목소소라는 부분이 있다라고 허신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벌은 칠벌자인데 여기서는 나무를 베다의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 과자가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 글자는 원래는 의성어지만 지금은 어느 어느 한 곳, 뭐뭐 한 바. 이 바라는 거는 뭐 장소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 뭐 공이 있는 바, 그죠? 뭐 모범이 되는 바 할 때 그 바입니다. 이때는 뭐 이유나 그러한 까닭 혹은 그런 요소 정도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장소 할 때 가장 많이 쓰이죠. 두 번째 글자는 정할 정자입니다. 이것도 쉽죠. 예, 6급 배정 한자고 8획이고 여기 있는 거는 집 면자죠. 보통 갓머리라고 하는데 그거는 정식 명칭이 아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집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바소자 같은 경우는 금문이 이렇게 생겼고요. 정말 도끼로 찍어 내리는 소리 그 모습일까요? 그 다음에 정할 정자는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집 면자 자체가 이렇게 된 지붕이 있는 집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걸 보니까 편안하게 있는 것이다. 혹은 지난번에 제가 편안 안자에 대해서 길게 설명드린 적이 있었죠. 이게 편안하다 해서 여자가 아니라 앉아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앉다의 뜻도 있다. 지붕 아래, 집 안에서 앉아있다의 뜻으로, 그래서 편안하다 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다 말씀드렸었는데 여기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집에서 편안하게 앉아있다. 그래서 안정이다 이런 말도 있죠. 그리고 집 면자, 갓머리가 아니라 집 면자로 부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집 면자의 뜻을 따르고 그 다음에 바를 정자의 뜻을 따른다. 바를 정자 자체는 원래부터, 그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성에 발로 성큼성큼 가서 정벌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는 보통 칠정자를 이렇게 많이 쓰죠. 이건 나중에 생긴 것이고 원래는 어느 나라를 침공하는 것, 토벌하는 것은 올바른 명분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해서 바르다의 뜻까지 파생이 된 그런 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것은 보통 집면이라고 하고요. 이것은 덮을 멱이라고 합니다. 이건 면이고요. 발음도 비슷하죠. 이건 면, 멱. 보통 근데 이것을 갓머리라고 얘기하는데 갓머리보다는 집면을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 갓의 위에 부분이 없으니까 민갓머리라고 보통 속칭 민갓머리, 그 다음에 갓머리로 얘기하지만 정식 명칭은 집면자 그리고 덮을 멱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서신의 설문해자만 봐서는 사실 이 글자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바소 정할 정이다 라는 사실만 일단 가지고 이 다음 국어사전 편으로 넘어가시죠. 국어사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소정할 때 소자는 작을 소자가 아니다 라는 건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보시면 이렇게 작을 소자가 절대로 아니고 적을 소자도 아니다 라는 걸 강조를 해드리고, 자, 뜻을 보겠습니다. 명사, 주로 소정 혹은 소정의 꼴로 쓰여서 정해진 바. 보통 이 소라는 것은 뒤에서 수식합니다. 뭐뭐 하는 바이기 때문에 소정이라고 하면 정해진 바이고요. 소망이라고 하면 바라는 바이지 작은 바람이 아니다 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 외에도 소는 많죠. 소위도 있고요. 뭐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 하다 소기도 있고, 어쨌든 소자로 시작하는 글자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소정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정해진, 그러니까 갑자기 뭐 중간에 바뀌고 내 마음 내키는 대로 뭐 이렇게 물건이나 사음 뭐 그런 선물이 변하는 게 아니라 금액이나 상금도 변하는 게 아니라 원래부터 이 행사를 치르기 전에 이미 정해진, 그렇죠? 이미 정해진 바가 있는 금액이나 선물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소정의 상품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 뭐 고급 승용차나 아니면 뭐 값비싼 물건이 되지 않으리란 법은 없죠. 근데 우린 보통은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 라고 그냥 흔히 얘기하기 때문에 아, 소정의 상품이라면 아주 대단한 상품은 아닌가 보다. 하지만 정성은 뭐 들어있는 이런 건가 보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젊은 세대의 경우에는 한자를 거의 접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소정의 상품이라고 하면 제가 추측하기에는 열의 아홉은 작은 선물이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자, 예문을 보겠습니다. 소정의 기간, 소정 기간. 이미 정해진 기간이죠. 소정의 양식, 이것도 많이 쓰죠. 이미 우리가 배포한 여기 이대로 쓰세요 라고 하는 그런 포맷입니다. 양식. 소정의 금액, 이것도 1원부터 몇억 원, 몇 조가 될 수 있는 금액이 정해져 있을 뿐, 이게 크고 작다의, 금액이 크고 작다의 의미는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이 작을 소자에 소정은 없느냐? 물론 바를 정자네요. 여기는 또 있긴 있습니다. 근데 거의 쓸 일이 없죠. 매체 용어로 문장의 첫머리 이외에 쓰는 알파벳의 인쇄활자, 소정자라고 돼 있는데 글쎄요. 이렇게 쓰는 경우가 얼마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소정은 바소자의 정할 정자의 소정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소정이란 말 신문에서 찾아보았습니다. 1931년 조선일보에 보시면 소정한, 소정하다, 이미 정해지다 이런 뜻이죠. 정하다. 소정한 시간에 한글을 교수, 가르친다는 얘기죠. 중동학교, 최규동 씨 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어쨌든 소정한 시간, 정해진 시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뭐 짧은 시간 이런 뜻이 아니라요. 자, 가입 원서, 원서 이렇게 씁니다. 내고 소정 절차 거쳐 1구좌 이상 출자해야 라는 것이 1977년 경향신문입니다. 근데 어쨌든 최근에는 이것을 소정이라고 해서 한자를 굳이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작을 소 정도로 오해하고 있다라는 의미에서 이 글자를 제 디지타르트 유튜브 채널 거의 첫 두 번째죠. 세 번째죠. 그 단어로 선정했던 기억이 지금 납니다. 자, 그럼 소정이란 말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쓸까요? 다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所定 있고요. 所定样式 하면 소정의 양식, 우리말랑 똑같네요. 그 외에도 规定이란 말도 있었습니다. 규정이죠, 이것은. 네, 물론 간체자, 간화자가 있긴 하지만요. 그래서 规定时间 하면 소정의 기간을 얘기합니다. 뭐 규정이나 소정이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본에서도 그대로 씁니다. 물론 여기 보시면 지포자가 여기는 좀 다르게 되겠지만 이렇게 중국에서 많이 쓰고요. 일본에서는 이렇게 많이 씁니다. 자, 일본에서는 所定라고 얘기하고요. 所定の様式, 네, 소정의 양식이란 표현은 한중일 삼국이 표현까지 일치하는 아주 드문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중일 삼국이 모두 소정이란 표현을 같은 의미로 쓰고 있었다. 네. 영어로 마지막 보고 오늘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하면 어차피 의역이 되기 때문에 pre-selected gift, 이미 골라진, 사전에 선택된, 그렇죠? 그런 선물, 사은품 같은 걸 얘기하고요.
Prescribed form. 이거는 사전에 이 scribe 같은 경우는 뭐 미리 처방하다의 뜻도 있고요. 미리 정하다의 뜻이 있기 때문에 이미 정해진, 사전에 정해진 form, 양식이다. 그러면 소정의 양식이네요. 그 다음에 required course, 소정의 뭐 교육 과정, 네, 소정의 과정을 거쳐야 뭐 졸업장이나 이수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할 때 required, 뭐 필요한 그런 과정들을 이야기합니다. 자, 어쨌든 소정이란 표현 한중일 삼국이 모두 쓰고 영어의 의역까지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는 오늘의 한자어 세 번째 단어 어떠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소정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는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물론 많이들 이거는 정해져 있는 바다 알고 계신 분도 많으시겠지만 저의 경우는 예전에 소정에 대해서 자세하게 모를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 중에도 저처럼 예전에 저처럼 이것을 잘 한자를 파악하고 있지 않은 분이 계시지 않을까 하여 다시 한번 이 컨텐츠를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바소에 정할 정자가 들어간 소정, 절대로 작을 소자나 적을 소자가 아니다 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오늘의 한자어 세 번째, 다시 보는 오늘의 한자어 세 번째 컨텐츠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